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뉴스킨 사업가 윤서진입니다. 어, 오늘 이 화면에 떠있는 그림을 보고 혹시 생각나는 게 있으신 분들은 음, 오늘 아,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나 뭔지 모르겠다, 이 미역같이 생긴 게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천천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어, 이 그림에 대해서 제가 힌트를 드리면요. 북대서양 셀틱만, 그리고 청정해역, 그리고 해조류, 이렇게 힌트를 드릴 수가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힌트를 조금 더 드려보겠습니다. 어, 그 요새는 다들 잘 알고 계세요. 식생활에서 오는 영양 불균형의 문제로 이제 어, 오랜 기간에 걸쳐서 미네랄이 부족해지면 건강이 나빠지고 병이 생긴다는 걸 다 알고 계세요. 근데 이 매일 늘어나고 있는 성인병과 현대인의 건강하지 않은 상태의 가장 큰 원인은 미네랄 결핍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최적의 건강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미네랄을 충분히 지속적으로 섭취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퀴즈. <laughs> 괄호 안에 뭐가 들어갈지 한번 맞춰보세요. 그 중에 땡땡은 두 글자입니다. 식품을 통해 반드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영양소, 인체에 가장 풍부한 무기원소, 체중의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이게 부족하면 백사십칠 가지 질병이 유발된다라고 닥터 월렛 박사가 말했어요. 이 닥터 월렛 박사는 죽은 의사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책을 쓴 의사이거든요. 음, 뭔지 좀 짐작이 가시나요? 네. 정답은 칼슘입니다. 어, 우리 칼슘이 너무너무나 중요한 거 다 잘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칼슘이 많은, 어, 백사십칠 가지 질병이랑 연관이 있는지는 잘 모르셨죠? 어, 칼슘이 어떤 거길래 그럴까? 한번 오늘 칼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칼슘은 어디까지 알고 계시나요? 뭐, 뼈 건강, 우유, 우유를 먹으면 된다. 음. 칼슘이 부족하면 뼈는 물러지고 골다공증이 일어난다는 것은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근데 이 칼슘이 우리의 생명활동과 깊은 관계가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저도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됐거든요. 음, 대표적인 기능으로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는 데 쓰인대요.
심장이 이렇게 두근두근 뛸 때마다 그때 많이 쓰이거든요. 그리고 신경 전달 작용할 때도 많이 쓰인대요. 세포와 세포 사이에 신경 전달 물질을 전달할 때 그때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포막 투과성을 조절해주고 비타민 비십이 흡수에 커다란 영향을 끼친다고 해요. 그 외에도 대장암 발병을 줄이고 어, 고혈압의 원인이 칼슘이 부족하면 또 그렇게 생길 수가 있대요. 그래서 칼슘을 잘 먹어주면 혈압이 저하된다 라고 돼 있어요. 어, 칼슘이 부족하면 어떤 것들이 더 생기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신장결석. 뭐 신장결석은 칼슘이 정말 부족했을 때 그 이후에 오는 것들이거든요. 보통 병원에 가면 칼슘을 먹지 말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조금 <laughs> 어, 어, 잘못된 정보예요. 오히려 좋은 칼슘을 많이 먹어줘서 혈액 안에 흐르는 칼슘을 채워줬을 때 뼈에 있는 칼슘을 빼서 쓰지 않거든요. 그래서 찌꺼기를 남기지 않기 때문에 칼슘을 좋은 칼슘을 먹어줘야 되는 게 맞고요. 그리고 치은 후, 후퇴병이라고 잇몸이 작아지는 질병도 칼슘이 부족할 때 생긴다고 합니다. 이를 닦지 않아서 잘 닦지 않아서 생기는 게 아니라, 그리고 모든 관절염의 팔십오 퍼센트는 칼슘과 관련이 있다고 해요. 음, 퇴행성 관절염, 그리고 골관절염, 좌골신경통, 요통, 류마티스. 우리 어머님들이랑 같이 있다 보면 이런 말 많이 듣게 되죠. 그때 칼슘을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불면증. 불면증이 아무래도 칼슘하고 왜 연관이 있을까 싶잖아요. 근데 이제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 아무래도 신경을 더 예민하게 만든대요. 그래서 칼슘이 부족하면 불면증이 생기게 되고, 뭔가 자다가 이렇게 손발이 저리거나 경련이 일어나거나 그런 경우에도 칼슘이 많이 모자란다, 모자라서 그렇다고 해요. 그리고 월경전 증후군도 칼슘이 모자랄 경우에 일어날 가능성이 많대요. 어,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다면 자궁을 드러내거나 절제하거나 하는 수술까지는 안 갈 수 있겠죠. 그리고 고혈압의 원인이 됩니다. 이 고혈압이 계속되다 보면 이 뼈에서 뽑아 쓴 칼슘들이 혈관 안에 어딘가에 쌓이기 때문에 동맥경화가 생길 수도 있고요. 또 그게 또 지속이 되다 보면 콜레스테롤이 축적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더 아, 나아가게 되, 나아가면 암까지 걸릴 수가 있다고 해요. 암을 억제하는 세포를, 세포에 필요한 게 칼슘인데 이게 많이 부족하면 암이 생길 가능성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츠하이머형 치매에도 많은 영향을 준다고 해요. 이렇게 많은 줄 저는 정말 몰랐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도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정말 공부를 해보니까 뭐 칼슘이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라는 걸 알았어요.
칼슘이 구십구 퍼센트가 뼈에 있죠. 치아와 뼈에. 그래서 뼈의 재료라는 거는 어린 아이들도 잘 알고 있어요. 근데 나머지 일 퍼센트는 혈액 속에 있다는 거는 잘 몰라요. 이 일 퍼센트의 칼슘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심장을 움직이고 신경 전달을 정상적으로 유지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혈액 속 칼슘이 더 자세히 보면 약 육십조 개의 세포에 정보를 전달한대요. 어, 사람의 몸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 세포가 사람에 따라서 육십조 개에서 백조 개 된다고 하는데 그 육십조 개의 세포에 이 칼슘, 일 퍼센트의 칼슘이 심장, 뇌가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또 이 칼슘이 부족해서 이 농도 차이의 균형이 깨지게 되면 인체에 해로운 역할을 하는 존재로 변하게 된대요. 돌변하는 거죠. 양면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일생 동안 지속적으로 좋은 양질의 충분한 칼슘 섭취가 꼭 필요한 거죠. 그렇다면 어떤 칼슘을 선택해야 할까요? 칼슘을 고르는데도 기준이 있다는 거 아셨나요? 저는 잘 몰랐어요. 근데 제가 공부하면서 알게 된 것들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음, 일반적으로 건강기능식품으로 섭취하는 칼슘은 무기물, 유기물이 아니라 무기물로 인체에 잘 흡수되지 않는데요. 그래서 칼슘이 흡수되려면 비타민 C, D 등이 필요한데 특히 여성의 경우에는 여성 호르몬 분비가 적어지면 칼슘 흡수가 잘 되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왜 어머님들이 아버님들보다 골다공증 비율이 엄청 높잖아요. 그게 이, 음, 여성 호르몬과 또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어, 무기물이 뭐야? 할 수도 있잖아요. 무기물은, 음, 그러니까 유기물은 그럼 뭘까요? 유기물은 우리 몸, 유기체에서 있는 것. 그러면은 반대로 무기물은 우리 몸에 존재하지 않는 것, 자연계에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따로 섭취가 필요한 거라고 해요. 그러면 칼슘 같은 칼슘 뭐 다른 것들도 많죠. 뭐 구리, 뭐 셀레늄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미네랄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무기물, 미네랄 다 같은 말인데 얘네를 또 한국말로 표현하면 광물성이라고도 해요. 근데 광물성은 식물성도 아니고 동물성도 아니고 그럼 어디서 왔을까요? 땅에서 나왔어요. 석유, 석유계에서 나온 건데 이 무기물은 생체에서 이용하기가 어렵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칼슘이 모자란 것 같아서 길을 가다가 어? 여기 석회석이 있네? 하고 이게 찍어 먹으면 그럼 칼슘 섭취가 될까요? 음. 그리고 또 철분이 부족한 것 같아서 길을 가다가 쇳덩이가 있는 거예요. 어? 여기 쇠가 있네? 하고 또 먹는 거예요. 그러면 철분이 흡수가 될까요? 아니라는 거죠. 음, 왜냐면 무기물이기 때문에 이 무기물은 영양소로 이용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무기물을 섭취할 때는 꼭 유기물이 붙어있는 상태로 섭취해야 생체 이용률이 높아진대요. 흡수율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무기물에다가 유기물의 상태를 붙여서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든 게 음, 파마넥스의 칼슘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들어본 결과 어, 여러분들은 칼슘을 선택한다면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어요? 어, 마트나 아니면 온라인 쇼핑을 하다 보니까 어, 여기는 칼슘이 천오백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 하는 것과 파마넥스에는 칼슘이 어, 칠백오십 밀리그램밖에 안 들어있네 했을 때 어떤 걸 선택하겠느냐 이거죠. 보통은 칼슘 함량이 많은 걸 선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근데 아무리 칼슘 함량이 많아도 아까 칼슘은 무기물이었잖아요. 그래서 흡수가 되지 않으면 말짱 꽝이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좋은 미네랄의 형태는 유기화합물과, 어, 유기물과 화합한 것을 고르는 거죠. 음. 그런데 이것을 자연계에서 뽑아내기 어렵기 때문에 합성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어, 칼슘이 잘 흡수가 되려면, 그러니까 무기물이 잘 흡수가 되려면 어, 특정한 이제 공법을 사용할 수가 있대요. 이게 뭐냐면 아미노 킬레이트 공법이라고 파마넥스의 특허이거든요. 그래서 칼슘에다가 아미노산, 아미노산이 뭐죠? 우리 몸의 구성 성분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아미노산으로 겉을 감싸는 거예요. 칼슘의 겉을. 그래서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우리 몸과 같은 걸로 인식을 하게 해서 어, 정말 칼, 흡수를 쭉쭉 할 수 있게 만든 거예요. 근데 이게 칼슘에만 적용이 된 게 아니라 모든 파마넥스의 모든 건강기능식품에 이게 어, 적용이 돼서 흡수율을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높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먹으면 생체 이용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보통 일반 무기칼슘의 흡수율이 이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파마넥스는 사십 퍼센트 정도로 두 배가 더 높다고 합니다. 칼슘만 먹었을 때, 여기까지 말씀드린 거는 칼슘만 먹었을 때. 근데 칼슘이 흡수되는 데에는 여러 가지가 필요해요. 음, 왜 우리 아이, 옛말에 이런 말 있잖아요. 아이 하나가 자라나는데 온 동네가 필요하다. 칼슘 하나가 흡수되는데 여러 가지 미네랄이 필요하다는 거죠. 비타민 C는 칼슘의 흡수를 돕고요. 비타민 D는 칼슘 대사를 돕고요. 칼슘이 흡수돼도 비타민 D가 없다면 대사가 되질 않아요. 그리고 비타민 K는 음, 칼슘이 뼈로 갈 수 있게, 그러니까 이 K가 없으면 칼슘 대사가 일어나도 뼈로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마그네슘, 인, 구리 같은 것들도 보조 역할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성 호르몬을 대체하는 이소플라본이 들어있어서 또 이 파마넥스 본플러를 섭취했을 때 아주 효과적으로 칼슘이 흡수된다고 합니다. 음, 잘 알아두셔야 될 거는 이 본포뮬러에는 여성 호르몬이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여성 호르몬을 대체하는 이소플라본이 있기 때문에 칼슘이 더 흡수가 잘 된다는 거죠. 이렇게 칼슘을 고르는 기준을 어, 아셨다면 이제는 어떤 걸 선택하실지 아시겠죠? 음, 아까 이 본포뮬러 안에 여러 가지 무기물들이 들어 있었지만 또 이 본포뮬러는 칼슘이랑 마그네슘이랑 비타민 D가 아주 적당한 비율로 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혈액의 농도하고 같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먹었을 때 쫙쫙 피해, 피해서 이렇게 쫙쫙 흡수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조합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칼슘 하나가 흡수되는데 이렇게 많은 것들이 필요하고 이걸 다 골고루 먹어야 비로소 칼슘 역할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어, 칼슘을 잘 흡수하게 하려면 이런 걸 다 잘 챙겨야 하는데 이런 걸 따로따로 비타민 C, D, K 이런 것들을 따로따로 챙긴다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저는 따로따로 먹으라 한다면 차라리 칼슘을 안 먹었겠다고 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걱정 없이 이 본포뮬러에는 정말 완벽하게 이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만으로도 완벽하게 칼슘을 잘 흡수할 수 있게 해놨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아까 제가 제일 처음 화면에 왜 미역같이 생긴 그림 보여드렸죠. 그 그림이 미역이 아니라 이제 해조류예요. 청정 지역에서 서식하는 해조류, 북대서양 셀틱만에서 자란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에는 식물성인 거죠. 거기에는 풍부한 칼슘과 마그네슘, 또 기타 뭐 다른 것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더욱더 뼈 건강에 좋은 재료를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도 요새는 선택을 할 수 있잖아요. 많은 건강기능식품들이 나와 있는데 내가 그 많은 것들 중에서 어떻게 선택하는지 기준을 잘 알고 있다면 좋은 제품을 고르는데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네, 이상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